부산유 구독과
유튜브 좋아요.
안녕하세요. TEENSFC 운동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혹시 저를 모르는 운동원이 있을까 잠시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남성여고, 동인고, 동주여고, 부경고, 신도고를 담당하는 TEENSFC 김대호 간사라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저와 함께 소요리문답 강의 세 번째 시간으로 소요리문답 4문답에 대해 함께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없나요? 하나님은 도대체 누구신지, 어떤 분일까? 하나님은 세 분인가? 아님 한 분? 삼위일체는 말장난 같아. 하나님은 다른 신들과 어떻게 다를까라는 생각 말이지요. 이런 고민을 해본 경험이 있는 운동원들이나 아닌 지금도 이런 고민이 있는 모든 우리 친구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더 깊이 알고 싶어하는 운동원 모두 소요리문답 4에서 6문답을 통해 하나님 자신에 대해 알게 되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4문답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묻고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정체가 뭐냐? 하나님을 어떻게 정의하느냐 하는 질문인 것이죠. 지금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고 있어서 제가 문을 하고 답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소요리 문답 4문답을 제가 한번 질문을 하고 답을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요? 하나님은 영이신데 그의 존재하심과 지혜와 권능과 거룩하심과 공의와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이 무한하시며 무궁하시며 불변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이 질문은 아주 기본적인 질문인데요. 그런데 대답하기 쉽지 않은 질문이기도 합니다. 이 질문을 가만히 살펴보면 하나님에 대해 알려고 하는 질문이 who가 아닌 what으로 질문을 하며 답을 얻고자 함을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 질문의 의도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 그가 누구이신지에 대해 직접 알 수 없고 그분의 속성에 대해서만 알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아마 그 이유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우리가 분석하고 파악한다고 해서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분석해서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머리로 분석하고 손으로 만져보아서 알 수 있고 측량할 수 있는 대상 또한 아닙니다.
머리로 이해되지 않으면서 손으로 만질 수 없기 때문에 유한이 무한을 받을 수 없다는 원리, 이것 때문이라도 더욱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 수 없고 분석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과학 혹은 철학으로 이해하려고 그리고 또한 분석하려고 하지만 이 모든 행위는 헛된 수고일 뿐입니다. 자, 그렇다면 사문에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라는 질문에 대해 한번 대답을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문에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라는 답으로 하나님은 영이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다. 이어서 이 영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부연 설명인가요? 그것은 바로 무한하고 영원하고 불변하는 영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무한하며 무궁하고 불변하다라고 하는 것일까요? 바로 그것은 그분의 존재, 지혜, 권능, 거룩하심, 공의, 인자, 진실하심이 모두 무한, 영원, 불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속성이라고 하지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속성에는 크게 두 가지 속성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는요, 절대적 속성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보편적 속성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인 절대적 속성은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신 속성입니다. 자존성, 불변성, 무한성, 단순성을 절대적으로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보편적 속성인데요. 이 보편적 속성은 피조물에서도 유사점을 찾을 수 있는 속성입니다. 그것은 바로 피조물이 또한 가지고 있는 지식, 지혜, 선, 사랑, 거룩, 의, 진실, 주권 등이죠. 그런데 이것은 쉽게 변하는 인간의 속성과는 다른 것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하나님은 선하시고 완전하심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도 선하고 완전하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불변하시고 공의로우시며 그분이 하시는 일은 변함이 없고 공의로우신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의 좁은 시야로 하나님의 일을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계속적으로 살펴보면 성경에는 하나님을 사람처럼 표현한 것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체로 표현한 것은 무엇 때문이냐면 인간이 잘 이해할 수 있기 위해 하나님께서 비유로 말씀해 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귀와 같은 이런 비유적인 이 말씀들은 인간이 알아듣기 쉽도록 표현한 것이지만 실제로 하나님께서 눈을 가지고 계시다, 그리고 손을 가지고 있다, 귀가 있다라고, 그리고 하나님이 육체로 존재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을 만난다, 하나님을 경험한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하나님을 본다라는 이러한 것들은 간접적인 방법을 통해서 비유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만드신 만물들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는 종종 거울 앞에 외출하기 전에 서게 됩니다. 거울 앞에 서게 되면 나 자신의 모습이 보이죠. 그러나 그것은 나의 실체적인 모습이 아닙니다. 나의 모습이긴 하지만 내 실체는 아니라는 것이죠. 신기하게도 거울 앞에 내 몸이 서서 웃으면 거울 속에 나도 웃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울 속의 웃음보다는 내 실체 모습의 웃음이 더 고귀하고 더 존귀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거울 속의 나처럼 만물 속에 자신을 비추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보기에 이해되지 않고 나쁘게 보이는 일을 하시더라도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가 바로 알고 있다면 그분은 그럴 뿐이 아니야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행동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우리를 더욱더 믿음의 자리로 행하게 할 것입니다. 소요리 문답은 사람의 목적이 무엇인가로 시작하는 질문으로 해서 하나님에 대한 질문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문답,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요? 하나님은 영이신데 그의 존재하심과 지혜와 권능과 공의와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이 무한하시며 무구경하시며 불변하십니다. 나는 이 사문답의 질문과 답을 통해 우리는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멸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을 우리 TEENSFC 운동원들이 믿고 더욱더 믿음의 깊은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 이해하고 힘든 이 소요리 문답의 질문과 내용인데요. 우리 틴 운동원 여러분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다시 한번 만나게 될 텐데 꼭 다음 시간에도 꼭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제발 다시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